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오늘 토론회를 저도 기대합니다.
마을 자치의 권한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실제로 주민들에게 자기결정권을 부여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중앙의 어떤 권한을 이양
해야 금방 따라주지 못하고 있는데
또 여기 주민자치와 관련된
인천광역시 마을공동체 만들기.
공부와 관련해서 아무래도 다들 아시다시피 지방자치가 91년도에 지방
그뿐만이 아니라 마을 자치, 주민자치. 오늘 토론회는 사실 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주민자치에 초점을 맞춰서 주민자치의 위상과 역할 그리고 실질적인 권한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 어떤 제도가 필요한가, 그중에 하나 마을기금 제도를 구축하는 거, 마을자치의 권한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에 대한 상상 그리고 점검, 비전을 세워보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과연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삶을 만드는 건지는
우리 시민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인천광역시 타층에서는 이해가 있지 않습니까? 경기경북 종업원 이제 재원을 이렇게 되는 그런 형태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그게 여의치 않게 되면
실현되기를 좀 바라고 주민자치하고 공동체.
우리 궁극적인 목적인 자치분권의 목표인 그 지역 주민의 행복한 삶에 비춰봤을 때 그 방법에 대해서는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 형태로 가야 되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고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고 방법론에 대해서는 좀 한번 우리가 더 고심이 있어야 되지 않나.
다 듣고 토론자 듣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회계를 이제 설치를 한다면 재원에
할 수 있는 기금을 어떻게 만들고.
영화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비 오는 날 작년만 뛰었었는데 우리는.